네, 안녕하세요, 얄루입니다. 안녕하세요, 얄루입니다. <laughs> 오늘은 제가 할 것은 뭐였지? Mr Flap? 맞나? 뭐였든 모르겠고 일단 이렇게 완전 암을 유발하는 게임입니다. 예, 되게 힘들어요. 여기 죽으면 그냥 바로 끝이에요. 데이면 끝이에요. 아, 이거 제가 하다가 암을 유발할 그런 게임입니다. 제가 오늘 시작했거든요. 너무 못해요. 제 친구는 최고 기록이 오늘 했는데 5거든요. 저 왜 그럴까요? 화면을 터치하면 얘가 이렇게 가지거든요. 점프하면서. 여기 밑에 있어도 되는데 저기만 안 대면 돼요. 새 너무 귀엽지 않아요? 5, 5, 5, 5, 1점. 아, 최고 기록이 제가 2점이에요. 아, 그 참. 아, 진짜. 아, 오늘 제가 기록할 것은 5점인데, 5점, 이대로는 5점이 안 될 것 같네요. 아이, 이 판이 마지막. 아, 진짜. 이번엔 진짜 마지막. 이번엔 진짜 마지막. 아, 딱 한 번만. 진짜 마지막으로 한 번입니다. 계속하게 돼요. 근데 이게 되게 중독성이 있어요. 지금 이게 암을 유발하는 그런 <laughs> 게임인데, 제가 마음을 진정시킬 수 있는 게임 하나를 더 발견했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 수도꼭지라는 게임인데요. 여기 이 게임은 여기 스타트를 누르고 여기서 물방울 떨어지는 거를 이렇게 하면 돼요. 근데 이 세균, 이 물방울은 터치하면 안 돼요. 노래가 되게 좋아요. 마음을 진정시켜주는 그런 노래랄까? 브금.
이 게임 이름은 수도꼭지이고요. 방금 했던 거는 미스터 뭐지? 제가 좀 이따 알려드릴게요. 뭐지? 기억이 안 나네. 그리고 여기 철자 같잖아요. 외우면 그냥 여기다가 하늘색 여기 점수가 올라가요. 여기 U 터치하면 저기 올라가고 저거 다 모으면 점수를 좀 주나봐요. 3레벨 5. 내가 한 번 하면 점수가 저장이 되긴 한데 이어서는 못해요. 아, 제발 A, E, T만 나와주라. 무라 그만 세. 아니, 필요 없는 건 철자만 나와. 이게 되게 마음을 진정시켜주는 그런 물방울 게임이라고 할까요? 점수를 되게 많이 내면 뿌듯함을 느낀다. 그거는 완전 암을 유발할 것 같은 그런 게임입니다. 아, 배터리. 아, 안 돼. 배터리가 부족하대요. 지금 15%네요. 세균이 많이 나. OT! 오, 저건 꼭 해야 돼. 저거 플러스 100점을 주는 그런 그겁니다. 좋은 그걸 해야 될까? 아, U는 있는데. 오, 이게 되게 빨리 떨어져요, 얘는. 우와. 여러분도 이 게임을 한번 깔아보시고 재밌게 한번 플레이해보세요. 전 여기서 끝내면 아쉽지만 그래도 끝내고 싶은데 게임을 끝내려고 하면 이게 중지가 돼서 뭐 이렇게 또 점수를 얻으니까, 다 모으니까 또 멋이라 떴죠? 계속 하게 돼요. 와, 세균이랑 같이 있어서 못했다. 렉이 좀 걸린다는. 모비즌 때문에 렉이 살짝 걸리는 것 같아요.
아, 이런. 아, 졌다. 네. 이만 저 얄루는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댓글도 많이 달아주세요. 안녕.